여기 한 봉지 다 가격이 있어요?
마, 요는 방고구마. 다 하나, 하나, 꼬치만집 사가
너무 이거 처리하라고.
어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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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들 다 기름. 아이, 감사합니다.
날씨가 많이 춥지요? 많이 춥지?
주부에 주부가 요 불편하가 있다. 나이 내가 이거 구십이 다 돼가는 인간 내가 장사가 되겠는데.
근데 뭐 정정하시네요.
정정하게 뭐 잘
잘 먹었어. <laughs>
뭘 안 가는 잘 먹거든요.
아.